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AULA 104키 커스터마이징 기계식 키보드 F108 프로 모델이 놀라운 가격으로 시원한 하늘색 디자인의 세 모드 유무선 연결, 풍령축의 부드러운 키감까지 지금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AULA 독거미 펀키스 LEOBOG V3 키보드 올리비아 화이트 색상, 예쁜 디자인의 유무선, 한글 지원까지 완벽해요. 부드러운 황축으로 즐거운 타건감을 경험하고 F108 배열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82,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AULA F108, F108 PRO 기계식 키보드는 핫스왑, RGB, 세 모드 연결을 지원하며 멋진 블랙 옐로우, 카라멜라 색상 조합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부드러운 타건감의 제조사축과 풀 배열로 뛰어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48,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AULA F108, F108 PRO 기계식 키보드는 핫스왑, RGB, 풀 배열을 지원하여 즐거운 타이핑 경험을 선사합니다. 블랙 색상의 풍령축으로 부드럽고 경쾌한 타건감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48,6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독거미 F108 스카이 블랙 키보드는 부드러운 KTT 저소음 바다축으로 설계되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쾌적한 타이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무선 및 유선 연결을 지원하며